아,
어, 슬픈 추억이 떠오릅니다.
어,
연극이었는데 어, 그것도 대본을 오디션 대본 한 삼 일 전에 받았죠?
삼 일 전.
삼 일 전 정도. 근데 대본 양이 엄청 많은 겁니다. 그거 외우느라 정신이 없었죠. 삼 일 내내. 엄청 길어가지고. 그래서 엄청 열심히 해서 이제 마침 상대 배역이었어요. 맡은 배역이. 그래서 서로 전화로도 밤에 새벽까지, 어, 새벽까지 대본 맞춰보고 이랬는데 갔어요.
그래서 전화로 밤에 통화하고.
갔는데 결국에 그 긴 대본을 하나도 못하고, 네, 못 보여드렸습니다. 그 기회조차 얻어내지 못했어요. 가슴 쓰라렸지만 어쩔 수 없죠.
저도 이제 다른 배역으로 지원을 했어서 근데 후회는 없습니다.
음, 후회는 없죠.
아, 열심히 준비했기 때문에.
열심히 했으니까. 어, 저는 아닙니다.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왜요?
확신 너무 떨려서 사실 지금 돌아, 돌이켜보면 그때 그 상황이 기억이 안 나.
어, 지금 되고 있나요? 하고 있는 건가?
어. 뭐하고 지냈어?
그냥 뭐 일하고.
<laughs>
오늘 육 화, 육 화죠? 이게 맞죠? 육 화, 육 화인 것 같아요.
육 화? 어, 벌써 그렇게 됐네. 나날이 찍으면 찍을수록 뭔가 조금 조금씩 어색함이 없어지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뭐 우리만 안 어색하면 되는 거죠?
어, <laughs> 우리만 아는 사실.
어, 뭐.
자, 가, 가, 갈까?
어, 네, 갈까요?
가면 돼?
가, 가요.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어, 예. 배우학개론입니다. 하동주고요.
송태양입니다.
어,
만나서 반갑습니다.
뭐가 있나요? 뭐 오프닝이랑 별게 있나요? 이름 말하고 저희 제목 말하고. 네. 아, 이거 안 어색하고 전혀 안 어색합니다, 지금.
<laughs>
어색한가요?
아니요, 아, 어색이 뭔가요?
네. 전혀 안 어색합니다.
예.
더 할까요?
아, 예. 한 번, 한 번 더. <laughs>
하나, 둘, 셋.
예, 배우, 아, 배우학개론의 송태양.
네. 네, 하동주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손발이 안 맞는 게 이게 저희 짠 거예요, 사실.
웃기고 있네.
아마 그냥 오랜만에 이제 집 가서 친척들 뵈고 이제, 이제 친척 동생들한테 덕담 한마디씩 제가 이제 해야 될 짬이지 않나
어, 벌써 그럴 짬이 됐나요?
<laughs> 그럴 것 같습니다.
저는 친가를 갈 것 같은데 친가가 바로 옆이에요.
음,
그래가지고 잠깐 갔다가 밥 먹고 왔다 갔다 할 것 같기도 하고.
있죠. 같이 봤어요.
어, 그쵸, 그쵸. 같이 봤습니다.
요번에 봤던 작품이 이제 제목은 어나더 컨트리라고 이제 한국에서는 초연으로 하는 연극을 오디션 봤어요.
음,
경쟁률이 어마어마했다고 기사로 저는 봤습니다.
음, 공개 오디션이어서 좀 배우로서는 두 번?
음.
세 번? 정도.
저는 그렇게 많이는 아니지만 그래도 나름 많이 경험을 해본 상태인데 이제 매번 이제 오디션 볼 때마다 항상 드는 생각이 긴장만 안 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이제 간이 작아서 <laughs> 이제 경험을 좀 많이 하다 보면 좀 익숙해지기 때문에 긴장을 덜 하지 않을까 하는 제 생각입니다.
그 상황에 맞게 적응이 되겠죠, 아마.
아, 또 긴장 안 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저만의 노하우인데 되게 준비를 열심히 해서 오디션을 보면 긴장을 좀 안 하게 되더라고요.
음, 사실 그 사람이 심사위원이라고 해서 물론 제가 잘 보여야 될 상대는 맞지만 사람 대 사람으로 생각을 하기 때문에 네, 그 정도.
음. 음. 좋아요.
어, 저는 있습니다.
음.
첫 오디션이었는데 열여덟 살인가 열아홉 살인가 그 디자이너 선생님 만나서 잘 보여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그 선생님이 저를 보자마자 너 데뷔는 했니? 이러면서
소혜야, 가수가 하고 싶어?
아니요, 저는 이게 처음인데 이러면서 어, 이번에 데뷔해라 이러면서 그래서 그때 저는 굉장히 첫 오디션이었는데
음.
야, 너네 진짜 고생 많았다.
감격을 먹었죠.
음.
그렇게 데뷔를 했습니다. 모델로서.
어, 저는 제 작품이 뭐죠?
김종욱 찾기.
아, 김종국 찾기.
어, 김종욱 찾기.
<laughs> 아, 저는, 어, 공유 임수정 주연의
김종욱 찾기.
어, 김종국 찾기.
어, 김종욱 찾기.
<laughs> 김종, <laughs> 김종국 찾기를 준비했습니다. 어.
김우빈 씨가 그 당신이 잠든 사이에서 그 어머니한테 자기 이제 죽음을 앞두고 있는 상황인데 얘기를 하는 장면이 있어요.
음.
근데 상상을 해봤다 여기서는 절대 눈물이 안 날 것 같아서 바로 바꿨습니다.
음.
어, 그래서 이런 오디션에서 그런 걸 하다가 잘 안 나오면 차라리 마이너스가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들을 해봤는데, 일상적인 대화의 주제인, 어, 영화 달콤살벌한 연인 중에 이제 그냥 자기 독백을 하는 대사를 찾아서 그걸 해보려고 준비했습니다.
롤모델, 음, 롤마럴.
롤모델. 어, 바깥생활 좀 하셨나 봐요. 롤 말을.
어, 롤마럴. 음, 롤, 롤마럴 있나요?
어, 저는 근데 이거는 옛날부터 어렸을 때부터 좀, 아, 이런 제 외형적이나 이제 제 연기나, 근데 사실 모델 할 때부터 이 사람처럼 되고 싶었어요.
네.
저는 그게 공유님처럼, 어, 이거는 정말 제 개인적이고 제 팬이고.
오, 진짜 멋있어.
데이트요.
내 거 먹지 말고 네 거 먹어.
제가 다 먹었어요. <laughs> 이것들 어딘가에도 사랑이 있을까요?
웃으면서 계속 먹지 말고. 나름 넣는다고 넣었는데.
이제 저는 변요한 배우라는 배우라, 배우가 있습니다. 자기만의 색깔이 있구나라는 걸 되게 많이 느꼈어요. 그래서 아, 한편으로는 그런 배우가 되고 싶다. 화이팅! 같은 건 안 했어요. 지우 씨는 일부러 안 나간 거예요. 그 순간에는 그 사람을 생각하고 그리워하면서.
사랑이 없죠. 제가 이상해요? 예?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수고했어.
감사합니다.
응.
매번 할 때마다 잘 모르겠어요. 잘하는 건지. 근데 돌이켜봤을 때 일 화보다 조금 조금씩 좋아지는 것 같긴 해요.
음.
그래도 먼저 맞는 게 낫다라는 <laughs> 생각을 되게 하고 일단 하고 있고,
먼저 하는 게 낫습니다.
일단 빨리 끝나서 일단 편하네요.
왜냐면 그리고 이게 계속 보고 있어야 되니까 좀 긴장도 더 되겠고 계속 내 생각이 바뀔 테고 먼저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어, 눈빛이라든지 표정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되게 제가 더 표현하고 싶은데 그러지 못한 거에 대해서 부족한 저의 모습에 대해서 되게 아쉬워하고 있습니다.
오늘 확실히 깨달았는데 제 발음이 그렇게 좋지 않고 어, 제 억양 자체가 좀 고쳐야 될 부분들이 좀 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자,
자, 오늘의 점수는 몇 점이냐고요?
점수
어떻게 알았지?
오 점 갈까요? 오 점? 네. 오 점 정도?
진짜 맨 매일 듣는 질, 질문인데 정말 제 자신을 아 진짜 평가를 못할 것 같아서 어, 저는 그래도 줘야 된다면 이 점?
몇 시죠? 아, 다섯 시간 안에 다섯 시간 이상. 네. 아니 어떻게 혈액형이 사람 성격이랑 관련이 있다는 헛소리를 그 온 나라 여자애들이 믿게 할 수 있는 겁니까? 와인도요, 혈액형별로 골라 마신답니다. 그리고 버스나 지하철에서 그 여자애들 혀 짧은 소리 하는 거 들으면 그거 정말 짜증나지 않나요? 아, 애들도 아니고 대학생, 직장인들 말투가 왜 그따위인지 모르겠어요. 인터넷이 다 망쳐놨어. 왜? 책을 안 읽으니까. 신문 사서 안 읽고 포털뉴스에 그 연예인 스캔들 기사는 읽으니까. 똑같은 사진, 그림, 또 뭐냐. 사랑이 어쩌고 인생이 어쩌고. 그런 시답지 않은 글들을 어록이랍시고 퍼와서 한 줄짜리 감상 이렇게 찍 갈겨놓고 크크크 너무 감동적이야. 공감이라는 됐거든? 아니 내가 그런 것까지 맞춰가면서 그렇게 유치하게 놀아야 됩니까? 차라리 혼자 지는 게 낫지. 그렇지 않습니까 선생님? 제가 이상한가요?
네.
찾았어요, 그 사람. 왜 그랬어요? 아니요. 그러지 않았을 거예요. 찾는 그 순간에도 그 사람을 생각하고 그리워하면서 또 좋았겠죠. 하지만 실제로 눈앞에 데려다 놓으면 지우 씨는 또 도망갔을 거예요. 한국에서 다시 만나기로 한 날 공항에 나갔어요? 그날 오사카에는 비 같은 건 안 왔습니다. 지우 씨는 일부러 안 나간 거예요. 다시 만날 김종욱이 그때 그 사람이 아닐까봐, 완벽한 첫사랑의 기억마저 깨져버릴까봐 엔딩 같은 건 만들지도 않았던 겁니다. 그동안 첫사랑 이야기 잘 들었습니다. 배우학개론 시청자 여러분, 신인배우 송태양입니다. 어, 이제 설날이 지났는데 이제 새해에 다짐했던 서로 각자의 목표들을 꼭 이뤘으면 좋겠고, 항상 첫 번째로 제일 중요한 거 건강. 항상 건강하세요. 그리고 구독, 좋아요, 댓글 잊지 마세요. 부탁드립니다. 바이바이.
지난 거죠? 어, 다들 설 명절 잘 보내셨나요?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살찌는 명절이 되셨길 바라면서 앞으로 저희 배우학개론 많이 많이 좋아해 주시고 저 하동주 그리고 배우 송태양 이렇게 좀 더 인간적으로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항상 감사합니다. 칠월 만날게요. 안녕.